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5편 7절 말씀입니다. 시편 5편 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시편 5편 함께 좀 나누길 원하고, 특별히 성전을 향하여라는 제목으로 시편 말씀 나눔 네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갖길 원합니다. 저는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스위트홈이라는 드라마를 정주행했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고 이 드라마를 봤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입니다. 근데 이 드라마는 스위트홈이라는 행복한 제목과는 다르게 주체할 수 없는 탐욕으로 인해 괴물로 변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다양한 욕망들이 채워지지 않고 억눌려 있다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런 욕망이 극대화가 되는 순간 평범한 사람에서 괴물로 변해 이성을 상실하고 주변의 사람들을 죽이고 파괴하는, 세상을 파괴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비록 이러한 설정이 매우 극단적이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는 겉모습은 사람의 모습이지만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괴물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들 주변에 어쩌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행복하고 포근한 스위트홈을 꿈꾸지만 우리들의 오늘은 어쩌면 괴물이 되어버린 우리들 자신과 또 사람들 사이에서 생존을 위한 전투를 하듯이 처참하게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시대의 탐욕과 정신에 사로잡힌 괴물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의 중심을 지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더욱 깊이 닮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함께 시편 5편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5편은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고통당할 때 지은 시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의 평생에 수많은 적들이 다윗을 괴롭혔지만 아마 이 아들의 반역은 가장 끔찍한 고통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특별히 압살롬 주변에서 압살롬을 부추겨 반역을 일으키고 다윗의 나라를 전복시켰던 그들 역시 다윗의 신하였기 때문에 다윗은 깊은 억울함과 비정함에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단지 기도의 말이나 내용을 알아달라는 차원을 넘어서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의 그 고통까지 헤아려 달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성결하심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결하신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어떤 악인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이죠. 다윗은 이러한 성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오만하고 거짓말하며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악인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야망을 성취하려는 오만한 자들, 또 거짓말과 속임수로 선한 사람의 자리를 빼앗는 범죄자들, 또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서슴없이 피 흘리고 살인을 일삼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윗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구할 수 있는 이유는 다윗은 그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성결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기를 갈망하는 다윗은 자신을 향한 괴물과 같은 악인들의 도전에 대하여 그들과 같은 방식으로 대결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심판을 구하는 기도를 할 뿐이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시키라고 소리치는 성난 군중들 앞에서 힘없는 어린 양처럼 침묵하셨던 것과 같이 다윗은 그 행악자들 앞에서 자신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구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미 괴물과 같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행악자들의 결국을, 그들이 결국 어떻게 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 꾀에 스스로 빠져서 무너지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어두운 광야에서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에게 피하는 자들은 그의 삶의 방패가 되시며 호위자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영원히 주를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악인들에게 악으로 대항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심판을 구하며 자신을 의의 길로 인도하여 달라고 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싸움은, 사실상 하나님의 백성들의 싸움은 자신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악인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끝까지 그런 상황에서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의의 길로 걸어가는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명백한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괴롭히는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자신을 주님의 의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을 향하여 곧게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윗과 악인들을 결정적으로 구별해주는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7절 말씀입니다.
악인들은 끊임없이 스스로 왕이 되어 자신의 모든 야망을 취하려고 하고 그 많은 소유를 힘입어 자신의 궁전에서 자신의 업적과 성취를 찬양하기를 기뻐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오늘 함께 읽은 7절의 말씀처럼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여호와를 깊이 경외하며 여호와를 깊이 경외하기 때문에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결정적인 차이가 보이십니까? 여기서 이 결정적인 차이를 발견하셨습니까? 악인들이 무엇을 힘입어 살아가며 또 다윗은 무엇을 힘입어 살아가는지, 악인들은 무엇을 추구하는 반면에 다윗은 무엇을 경외하고 있는지, 악인들은 무엇을 자랑하며 다윗은 무엇을 예배하는지, 여러분, 바로 이 차이가 악인들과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결정적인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삶의 지향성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악인들은 끊임없이 자신의 소유가 가득하고 자신의 업적을 노래하는 자신만의 궁전을 위해서, 자신만의 왕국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다윗의 삶은 하나님과 그가 거하시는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이는 신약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한 당시의 서기관들과 제사장 무리들은 율법주의에 빠져 자신의 종교적 성취를 자랑하고 성전 중심의 신앙에 빠져서 성전 밖에 있는 죄인들을 정죄했으며 종교 기득권에 사로잡혀 성전을 장사터로 만들어 버렸지요. 이러한 무리들 때문에 수많은 백성들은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해야만 했고 성전 밖에서 죄인의 굴레로 살아가며 가난함과 외로움에 사로잡혀 비참하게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시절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이 참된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며 38년 동안 지은 성전 안에서 자신의 종교적 기득권만 고집하는 자들을 꾸짖으시고 성전 밖에 있는 죄인들을 향하여 누구든지 자신에게로, 누구든지 예수님에게로 오면 쉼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시대의 악인들은 자신의 야망, 자신의 성취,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다윗의 시대에 다윗이 성전을 향하여 살아갔다면 예수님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전 대신 예수님을 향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셨던 그 길, 곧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위로와 도전이 됩니까? 오늘은 이 말씀을 힘입어 한 가지만 깊이 생각하며 우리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의 야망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시대에 사람들을 지배하는 정신은 명백합니다. 더 많이 가져라, 그러면 더 행복할 것이다.
인간의 탐욕을 극대화시키는 신자유주의 시대에서 우리들의 야망은 멈추는 법을 모르지요. 사람들은 돈, 감정, 관계, 시간, 정신, 사람과 같은 모든 영역에서 더 많은 나만의 소유를 만들어가고자 하고 더 많이 가질수록 더 행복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향한 인간의 이기적인 갈망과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결합하여 소유에 대한 비정상적인 집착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돈뿐만 아니라 감정이나 관계나 시간이나 정신이나 사람의 모든 영역에서 비정상적인 집착을 만들어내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괴물이 되는 것이죠. 그 괴물이 바로 사울왕이었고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이었으며 예수님 당시의 종교 기득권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시대에도 여전히 탐욕에 이끌려 야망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 때문에 친구와 가족을 속이기도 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며 자신의 감정 때문에 자녀를 때리며 죽이고 자신의 감정 때문에 사람들을 무고히 핍박하고 자신의 시간을 위해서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고 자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진영을 만들어 원수를 일삼고 자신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상대방의 정신을 파괴하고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타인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이러한 비정함이 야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괴물과 같은 모습들이 오늘 우리들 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이 시편의 다윗처럼 노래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내 심정을 헤아려 주십시오. 주님, 비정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들과 같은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성결하신 분이시며 악한 것과 함께 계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악한 것을 향하여 제어되지 않는 시대의 야망과 탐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로 전락하는 지점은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며 찬양하는 신자들의 그 삶이 여전히 인간의 악한 본성에 이끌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어떤 삶을 거룩하게 하지 못하고 탐욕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을 위한 변명으로 전락할 때 기독교는 한낱 세속의 종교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탐욕과 종교의 정신이 혼합되지 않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성전을 향하여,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단지 성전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어떤 건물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십자가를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먼저 가셨던 그 길을 향하여 걸어가고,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살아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를 힘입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 나의 성취와 업적과 소유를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오늘 이 시대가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누구일 것 같습니까? 다윗을 시기하여 다윗의 모든 것을 빼앗려 했던 사울왕처럼 권력에 대한 야망을 숨기지 않고 아버지의 자리를 찬탈했던 압살롬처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화가 온 땅에 가득하게 했던 다윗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는 참된 주의 제자들을 우리들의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방패 되시며 보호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의 모든 탐욕을 버리고 정직하게 선한 삶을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울 왕에게 사울 왕처럼, 또 압살롬에게 압살롬처럼 대하지 않고, 악으로 악을 이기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비정한 시대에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을 욕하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여러분들의 것을 빼앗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자기 자랑을 노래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고, 불평 가운데서 감사하시고 분노 가운데서 평화를 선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고 경쟁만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없고 나만 있는 이 시대에, 나눔은 없고 소유에 대한 집착만 가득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통하여 시편 5편과 같은 새로운 소망의 노래가 들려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의 눈을 들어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여러분의 삶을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되기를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